복도.
그렇죠. 그렇죠. 그 기준을 잡아야 방이 어떤 거는 작고 어떤 거는 큰 건 중요치가 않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중심을 잡고 내가 통로를 기준으로 뻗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laughs> 나머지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좀 의문이
아, 좋습니다. 예.
이게 이제 벽에서 300을 잰다고 했는데 여기가 지금 아까 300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띄울 겁니다. 그러면 예. 그렇죠. 그게 300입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잡으면 벽이 다 직각이 아닌데 지금 현재 이게 직각이 아닌 벽을 만들었는데 이
네. 그렇죠.
똑같습니다.
300이 똑같이 나오면 이 전체가 틀어지는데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서 300인 거죠.
아니요. 요 가운데 기준선으로 갈 겁니다.
아, 가운데 기준은.
아니
예.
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300이라 그러면 이 답이 만약에 이게 만약에 뭐 500이 나왔다 그러면 이 치수가 여기는 500이 아니라 또 다른 뭐가가 될 거라는 거죠.
그렇죠. 그 치수는 달라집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그러면 네.
왜? 지금 방 모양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네네네.
이 모양 따라서 사각형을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안에 내 이게 직각 사각형이 아니라 방 모양의 비례한 사각형이 나오는
네. 네. 그렇죠. 방 모양에 비례한 직각사각형 나오는 겁니다. 내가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으면 이 기준에서 빼야 되겠죠.
네.
만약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다면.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 우리는 뭐냐 하면 정사각형이 아닙니다.
네.
집 모양 천정에 비례한 사각형을 만드는 겁니다.
비례한 사각형을 만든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치수가 중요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드려도
아, 얼마든지 질문을 하십시오. 제가 질문을 못하게끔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우리가 제일 먼저 중심점을 잡고 그다음에 이거를 직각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레이스를 쏘자는 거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꼭지점 4개를 지금 현재 이제 찾을 거잖아요. 이거는 길이, 고객이 원하는 그 길이를 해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여기에 먹줄을 튕기기 위해서 레벨기를 사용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자 보세요.
네네.
여기서 아마 지금 조금 혼동이 생기신 게 뭐냐면 우리의 조건은 이게 300입니다.
네네.
이 300은 요 끝까지 300이에요.
네, 여기도 300, 여기도 300. 맞습니까?
아니죠. 이거는 달라집니다. 예, 방 모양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것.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는 300 나올 수도 있고 여기는 300 예를 들어 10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안 넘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거는 중요치가 않다는 얘기죠.
네.
기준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는 여기가 가깝고 여기가 멀면 가장 가까운 데서 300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선생님께서는 이 가운데점에서
네. 네.
네.
300이면 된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렇죠.
네.
이 나머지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거 중요치가 않습니다.
중요치 않다.
네.
그려놨는데 네.
그래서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네네.
지금 그래서 이거 레벨 보는 방법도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 현장에서 이런 천장이 주어졌을 때요, 사각형을 만들어 달라는 경우도 있고, 그 모양에 따라서 만들어 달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방 모양에 따라서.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맞아요.
아, 요거 좀 제가 과장을 한 거고.
아니요. 그래서 요 모양으로 만드는 겁니다.
예. 네네.
왜냐하면 집 모양이 저쪽에 모서리가 쭉 삐져나왔어요.
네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거 비율보다 이 면적의 비율이 크단 말이에요. 사각형을 만들어 놓고 보시면은 이거 눈에 안 거슬립니다.
음.
그래서 만일에 이게 비율이 상당히 커진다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요. 만들어 달라면. 근데 그래서 도면을 그릴 때 이렇게 원하시는 게 있고 이렇게 원하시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앞에다 직각을 넣었으니까 이 모양에 비례한 직각사각형이 되는 거고, 직각을 빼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천장 모양에 비례한 사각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벽을 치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동안 벽을 한번 쳐보셨지만은 레벨을 봐서 우리는 벽을 레벨 수직을 맞춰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생긴 대로 쳐버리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벽 생긴 대로. 벽이 휘어졌든지 뭐 했든지 간에 그냥 벽에다가 바로 붙이는 것만 중요한 게 이런 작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레벨을 봐줘야 되는 게 있고 벽의 모양이라든지 천정의 모양에 따라서 따라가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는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클라이언트들이 요구를 하는 거예요. 요렇게 따라서 만들어 주세요. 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세요. 지금은 그래서 또 뭐가 있습니까? 동그랗게.
원형 천장 되는 거죠.
그렇죠. 원형 우물 천장을 만드는 게 또 이제 또 트렌드입니다. 왜? 실링팬 때문에.
음.
뭐 때문에?
실링팬.
그게 뭡니까?
선풍기.
아,
팔랑팔랑 옛날에 있는데 지금 요즘 다시 그거 많이 쓰고요.
예, 예, 예. 다시 합니까?
그거 많이 쓰거든요.
그거 하고 가장자리 조명 넣어요?
네. 그럼 동그라만 우물 천장, 동그라만 원형 천장에 실링팬이 달려서, 우리 제가 저번에 우리 카페에 제가 올려놓은 거 있습니다.
음,
요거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하는 그 오다 내용이 있습니다.
음.
요즘 그래서 그 트렌드에 맞춰서 우리가 작업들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서목쌤한테 알아보라고 했던 게 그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뭘 원하느냐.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고객의 니즈를 찾으면 돈이 벌리는 거, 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역마다 사람들이 원하는 스타일들이 있어요. 그걸 캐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그걸 집중적으로 파셔야 되는 거예요. 아, 자, 너무 많이 샀다. 자,
말씀하신 그 300은 지금 여기까지입니까?
토탈 길이입니다. 토탈.
여기까지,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요거 300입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내가 벽을 빼고 뭘 빼고 뭘 빼고 하면 나오겠죠.
네.
그러면 먹을 어디에 놔야 되느냐?
이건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더하기 빼기만 <laughs> 잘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요 마지막에는 MDF라고 하셨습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밑에는 석고보드 들어갈 거고요.
네.
네, 네. 여기도 MDF 5mm 들어도 되고 MDF 쓰셔도 됩니다.
요거는 5mm. 아, 상관없어요. 네.
예. <laughs>
일단은 이해는 그러니까 한 95%는 갔고요.
네.
나머지 5%는 제가 생각을 해야 되겠고 이제 수목수하고 같이 또 의논을 해봐서 필요하면 같이 우리가 <laughs> 나머지 5%의 완성된 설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럼, 그럼요. 해보시면서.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요런 불특정한 모양들은 이제 우리가 기준대로 잡고 레벨을 보고 먹을 놓는 작업들은 어떻게 할 건지를 또 연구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이제 질문드렸던 거는 이제 이거는 좀 과장한 거고, 사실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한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네. 아, 이런 천정들이 많아요.
육안으로 봐서는 그냥 직사각형인데 이게 이제 조금의 차이가 있어 나는데, 어쨌든 이거는 직각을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어쨌든 요 기준으로 30이면 되는 거지 이 다 30일 필요는 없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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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 300일 필요는.
그렇죠. 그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 포인트를 기준으로 300씩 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기준선 십자가를 딱 그리는 겁니다.
네.
그 기준으로 잡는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끝선이라든지 넓은 선으로 가버리면 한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중심점 기준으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앞으로는 모든 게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 벽 작업도 할 건데 모든 게 문 기준에서 뻗쳐나갑니다.
네.
여기서 지금 있으면 석고를 붙일 때 벽에서 뻗쳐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뻗쳐나가요. 이렇게. 창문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문 있는 기준으로 중심점에서 이게 중심점입니다. 여기서는.
네.
이게 앞으로는 작업을 할 때 그 중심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아니, 근데 어제 제가 이거 벽 치면서 그저께 드는 생각인데요. 이게 벽에 우리가 이제 벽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한 4cm 띄워서 이렇게 찍잖아요.
네네. 네.
그럼 이 벽 자체가 사실은 직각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바닥에 중심선 하나를 내가 튕겨서 그걸 기준으로 가면 직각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게 원래는 직각을 만들어야 돼요.
네네네.
그게 이제 지금 앞으로 우리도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전부 다 먹작업 해가지고 방을 직각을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데 직각을 못 만든 겁니다.
네네네. 근데 그 기준을 벽을 기준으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도면, 그래서 제가 도면을 그려보라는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이제 뭐 병원이라든지 이거 전부 다 닥터실이라고 다 진료실이라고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전부 다 룸입니다.
네. 네.
노래방처럼.
네.
그러면 내가 기준을 어디로 잡을 거냐? 벽으로 기준 잡을 거냐? 아니죠.
음.
중요한 건 뭡니까?